안녕하십니까. 예수님 미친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날 미라클 하나님 말씀 선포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에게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시는 장면을 통하여 가지고 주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사랑과 베드로가 대답하는 그 사랑과의 차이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계십니다. 자, 세 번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얘기할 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요, 아가페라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네, 그렇지만 베드로는요 필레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가페의 사랑과 필레오 사랑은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에 이게 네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또 필리오, 이 베드로가 대답하는 필리오의 사랑이라는 것은 그 친구 간의 우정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또 세 번째는 그 남녀 간의 이성적인 에로스적인 사랑이 있고, 또, 또 부모나 가족 간의 사랑을 스토르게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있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는 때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고 있느냐? 이때 아가페 사랑, 베드로는 몰라요. 그는 필레오, 네, 형제간에, 그런 친구간에 그러한 그 사랑을 한다고 필리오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도 또 그렇게 물어봤어요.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로 물어봤어요. 너 나 아가페적으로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이게 필리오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셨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이 아가페의 사랑은요, 인간은요, 이 세상에 알 수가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에로스적인 뭐 이성 간의 사랑은 뭐 다 있죠. 뭐 친구 간의 필리오 사랑, 바로 베드로가 말했던 필리오 사랑이 있어요. 또 스토르게처럼 그 부모와 가족과 자식 간의 그런 사랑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아가페의 사랑은 인간에게는요 절대 불가능한 것입니다. 예. 그럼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에게 그것을 요구하셨을까요? 네, 그것은요, 예수님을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닌 그 베드로가 있죠. 그건 불가능한 것이었어요.
예, 언제 가능했습니까? 나중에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셔가지고, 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사 절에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면서 그의 심령이 확 변하면서 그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강권적으로 부어주시는 거 있죠. 그래서 로마서 <coughs> 오 장 오 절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성령이 오시면서 곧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꼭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면은요, 절대로 아가페의 사랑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네, 아가페의 사랑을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는 필레오의 사랑, 뭐 에로스의 사랑, 뭐 스토르게의 사랑을 할 수가 있죠. 그건 다 가능한 것입니다. 예, 성령 충만 받지 않아도 인간적인 사랑으로서 부모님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고 친구 사랑하고 뭐 애인을 사랑하고 다 그렇게 가능한 것이에요. 하지만 절대 불가능한 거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원하는 아가페 사랑을 우리 주님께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자는요, 예배자는 아가페의 사랑을 가지고 예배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와가지고 기도도 충만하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은 가운데선 참된 예배, 예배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게 되려면은요, 노래를 잘한다든지 뭐 헌금을 많이 낸다든지 뭐 소리를 높여 기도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변화돼야 돼. 어떻게 변화돼야 돼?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을 아가페 사랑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뭐예요? 심령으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사도행전에서 그들이 성령 충만 받고는 그때 이후에는요, 그 제자들, 사도들은요, 그의 마음 안에서 인간적인 에로스나 스토르게나 필리오의 사랑이 아닌 아가페의 사랑이 나가게 되면서 예수님과 똑같은 아가페의 사랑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그 아가페의 사랑이 십자가 예수의 사랑이에요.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희생적인 것이에요. 헌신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그들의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정말 열심히 헌신하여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삼 년 반 동안의 사도들의 예, 이야기를 보면 때로 뭐야 누가 크냐 하고 다투기도 하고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기도 하고 그런 예, up down이 있었지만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보면 그때부터는 성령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가페 사랑으로 하, 이 세상을 뭐 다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두 번을 베드로에게 물어봤는데, 예, 아가페의 사랑을 요구했는데 베드로는 필레오의 사랑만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줄 수가 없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인간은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모르는 거야. 성령을 받기 전에는 절대로 모르고 그것을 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가페의 사랑만이요, 거기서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아가페의 사랑만이요, 용서가 가능한 것이, 아가페의 사랑만이요, 섬기는 사랑이 가능한 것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을 줘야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생명의 역사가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부모님이 뭐 어머님이 자식을 위해서 희생 봉사한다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뭐예요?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가페 사랑, 그 안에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사랑이 흘러나가야만, 그 영혼이 그 사랑을 받아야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아가페 사랑을 받고 아가페 사랑으로 부부가 애인을 사랑하고 그걸로 친구를 사랑하고 아가페의 사랑으로 또 가족을 사랑하고 아가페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아가페의 사랑으로 성도들을 사랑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예, 베드로는 참 근심했어. 아이, 그 근심해졌죠. 그래서 세 번째 또 물어보는 거예요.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한 거야. 아이고, 자꾸만 근심해. 근데 요때는요, 예수님께서 아가페 사랑을 요구한 게 아니라 필리오의 사랑으로 얘기한 거예요. 필리오의 사랑으로 형제같이 여기면서 너 나 사랑하냐? 그랬더니 사랑합니다. 근심하면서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그랬던 거예요. 이제 그 수준을 맞춰가는 거죠. 예, 맞춤으로 사랑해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이제 필리오 사랑으로 해줘. 여러분, 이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수제자 아닙니까? 비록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갔지만은 그런데 말이죠. 삼 년 반 동안 댕겼는데 아가페의 사랑을 모르는 거야. 아가페 사랑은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의 보혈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이 생명이에요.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로마서 오 장 오 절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이 우리에게 부음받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아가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이, 곧 내적인 성령의 충만함이 될 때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아서 그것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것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친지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모든 예, 나를 원수도 사랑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바로 우리는 아가페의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 보혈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뭔가 다 사랑이 똑같다고 생각해요. 근데요, 근본적으로 뭐 다른 건 똑같다 하더라도 아가페 사랑은요, 인간은 만들어낼 수가 없고 인간은 그것을 줄 수도 없고 오직 십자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만나는 모든 사람을 십자가의 보혈의 사랑을 나눠줄 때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빛의 역사, 기적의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그 사랑의 아가페의 사랑과 필리오의 사랑, 베드로와 그 예수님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가페의 사랑, 그러나 그걸 모르니까 필리오로 대답하는 베드로의 안타까운 모습을 봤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사랑은 뭐냐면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사랑으로 사랑한 그것이 아니고, 이제 아시겠죠? 이 사랑, 아가페 사랑, 그것을 우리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보혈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 은혜의 그 사랑. 여러분, 오늘 이것으로 충만하게 되셔가지고 그것으로 여러분 가정을, 천국 가정을 만들고 그것으로 여러분 믿지 않는 나를 힘들게 하고 상처 주는 그 사람에게 그 사랑을 전할 때 거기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God bless you.